안녕, 캐리예요. 오늘은 캐리가 우리 친구들에게 받았던 편지와 선물들을 소개해 줄 거예요. 우와! 우리 친구들 진짜 진짜 고마워요. 캐리가 친구들에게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우리 친구들 편지를 캐리가 하나하나 차례대로 읽어줄게요. 캐리가 첫 번째로 읽어줄 편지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박윤슬 친구예요. 캐리가 굿모닝 캐리를 할 때 처음으로 받은 편지예요. 캐리한테 편지가 왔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지 했는데 윤슬 친구였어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캐리 언니 사랑해요. 매일 댓글 읽어줘서 고마워요. 매일 아침 언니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언니 아프지 마세요. 저도 율동 열심히 해서 건강한 어린이가 될게요. 캐리를 좋아하는 윤슬 올림 하면서 이렇게 캐리랑 윤슬 친구 그림도 예쁘게 그려줬어요. 어머님도 이렇게 긴 편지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제가 이거 읽고 감동받았거든요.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캐리가 이렇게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윤슬 친구 사랑해요! <laughs> 자, 그럼 두 번째 편지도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정말 많은 편지를 보내줬는데 캐리 언니 사랑해요. 이렇게 친구가 예쁜 그림을 그려줬어요. 이렇게 편지를 주는 대신 그림을 그려준 친구도 정말 많아요. 정유진, 정민진 친구가 이렇게 캐리, 엘리, 케빈, 캐리 이렇게 그려줬어요. 꼬마 엘리, 꼬마 케빈도 있고 캐리 엘리에게 하고 인스도 붙여줬어요. 우와, 정말 예쁘게 꾸몄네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캐리 엘리에게 사랑해요 라고 9살 지윤이가 보내줬어요. 지윤 친구 보고 있나요? 캐리도 사랑해요. 우와, 우리 친구 그림 진짜 잘 그렸다. 꼬마 캐리랑 콜라를 그려줬어요. <gasps> 그리고 이거! 해피하우스 게임 1등 예쁜 효민 친구가 캐리한테 보내준 편지예요. 그리고 꼬마 엘리, 꼬마 캐리 사랑해요. 또박또박 글씨를 잘 썼어요. 꼬마 캐리 그림도 예쁘게 그려줬고 캐리의 장난감 친구들. 고마워요. 짜잔! 우와, 편지가 정말 많은데 우리 친구들이 준 젤리도 캐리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캐리 언니 안녕하세요. 저는 형곡초등학교 민정이에요. 전 캐리 언니처럼 캐리가 되고 싶어요. 우리 친구도 캐리가 될 수 있어요. 뮤지컬 재미있게 볼게요. 사랑해요. 민정 올림. 민정 친구 고마워요 젤리. 맛있다. 친구들 이거 보여요? <laughs> 완전 예쁜 캐리라고 우리 친구가 이렇게 명찰도 만들어서 보내줬어요. 꽃이랑 같이 너무 감동인 거 있죠. 그리고 직접 짜잔 배지를 만들어준 친구도 있어요. 우리 초리 친구 보고 있나요? 짜잔, 어때요? 친구 예쁜가요, 캐리? 따단. 오, 목걸이인가요, 친구? 안에 편지도 있는데요. 캐리 언니 고마워요. 사랑해요. 지호! 지호 친구 보고 있어요. 꼬마 캐리 정말 예쁘겠네요. 고마워요. 맞다! 이거 되게 신기한 게 직접 이렇게 양초를 만들어 주셨어요. 이거 아까워서 너무너무 소중한 양초 진짜 감사합니다. 예쁘게 다시 보관을 하겠습니다. 호잇. 하이! 짠! 친구들 이것 봐요. 캐리라고 이름이 적혀있는 머리띠예요. 이거 얼마 전에 공연에서 캐리, 엘리, 케빈, 루시 머리띠를 다 하고 맨 앞줄에 앉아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예쁜가요? 응? 응, 응, 응. 오! 꼬마 캐리, 꼬마 엘리, 꼬마 케빈 그림을 정말 귀엽게 잘 그려줬네요. 우리 친구 이름은 없는데 예쁜 그림 고마워요. 그리고 이 앞에 선물 박스도 엄청 많은데 지금 열어보려고 안 열어봤었어요. 헉, 귀여운 눈사람! 우리 친구가 직접 만든 것 같은데요. 우와, 진짜 예쁘다. 고마워요. 또 이렇게 예쁜 병에 조약돌이랑 꽃을 넣어서 선물해준 친구도 있어요. 이거는 뭐지? 초콜릿인 것 같은데 캐리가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초콜릿이 맞았네요. 우와! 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맛있는 초콜릿도 보내주고 캐리가 한번 먹어볼게요. 어떤 걸 먹지? 장미꽃이 그려져 있는 화이트 초콜릿. 이거 나머지는 엘리랑 케빈이랑 루시랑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나눠 먹을게요. 고마워요. 우리 친구가 편지를 선물해줬는데 이 안에 맛있는 젤리랑 카라멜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편지도 있고 그림도 있고. 친구 진짜 고마워요. 마지막에는 나비가 있네요. 예뻐. 예담이에요. 캐리 언니 사랑해요. 예담 올림. 예쁜 캐리 그림도 있고. 캐리 언니, 엘리 언니, 캐리TV 143번에서 너무 재미있게 봤어요. 근데 유나는 몇 살이에요? 윤이 말하는 거예요, 친구. <laughs> 윤이 아마 우리 친구 또래일 거예요. 저는 캐리 엘리 언니와 말을 걸어보고 싶어요. 캐리 엘리 언니 파이팅. 성은 친구가 보내줬는데요. 친구 정말 고마워요. 맛있는 사탕 같이 잘 먹을게요. 엘리 언니랑 나눠 먹을게요. 여기 예쁜 꽃이 달려있어요. 친구가 예쁘게 꽃으로 데코를 해줬는데, 우와! 우와, 예쁘다! 꽃다발 너무 예쁘다. 우리 친구는 꽃을 좋아하나 봐요. 어때요? 정말 예쁘다, 친구들. 짠! 우와, 이거 누가 보내준 걸까? 안녕하세요. 저는 캐리TV 팬 이호준입니다. 호준 친구 안녕하세요.
캐리TV를 진짜 좋아해요. 캐리 누나, 엘리 누나, 루시 누나, 케빈 형, 꼬마 엘리, 꼬마 캐리, 꼬마 캐리, 꼬마 유니, 이든, 타미, 모모 누나, 스텔라 누나 전부 처음 봤어요. 진짜 좋았고 다음 공연 잘하세요. 파이팅! 진짜 고마워요, 호준 친구. 어떡해 이렇게 맛있는 것까지
이든, 타미, 유니, 꼬마 엘리, 꼬마 캐리, 꼬마 케빈, 케빈, 엘리, 루시, 스텔라, 모모 다 같이. <laughs>
나눠 먹을게요. 와, 그리고 지호가 이렇게 캐리 사진이 있는 마카롱을 선물해줬어요. 뒤에 캐리에게 지호가 마카롱을 쏩니다! 라고 글자도 적혀 있는데요. 지호 친구가 보고 있을 테니까 지호가 보는 앞에서 캐리가 먹어볼게요. 짜잔! 너무 아까운데 사진 한번 마지막으로 찍고 하나, 둘, 셋. 맛있게 먹을게요. 고마워요. 안에 초콜릿인 것 같아요. 맛있다. 지호 친구 진짜 고마워요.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
진짜 친구들 다 너무너무 고맙고 캐리가 이렇게 다 보관을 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캐리도 많이 좋아해주고 응원해주고 캐리뿐만 아니라 엘리, 케빈, 루시, 모모, 스텔라, 또 뭐 꼬마 캐리, 꼬마 엘리, 꼬마 <laughs> 케빈, 꼬마 이든, 꼬마 유니, 꼬마 타미까지! 윤희도 우리 친구들 정말 많이 사랑해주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친구들 정말 정말 고맙고 캐리가 많이 많이 사랑해요. 사랑해요.